Last of all kings.
모르고트도 역시나 이 출혈 앞에는 장사없죠. 화려한 엇박자의 조합. 보였습니까? 이 출혈 완벽하게 터지는 거? 그리고 이게 더 좋은 게, 아, 방금도 보셨죠? 이게 돌격 강타 받고 있을 때 가드 취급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약할 줄 몰랐는데 이렇게까지 쉽게 썰릴 줄 몰랐어요. 모르고트가 금단의 비기다. <laughs> 죽어라. 죽어라. 지금 이걸로 말레니아가 어떻게 될지가 좀 기대가 됩니다. 말레니아한테도 무한 스턴이 가능할지. 이게 넘어졌을 때 또 이걸 박으면은 일어나는 타이밍에 또 가서 눕히거든요. 바고율은 진짜 개노잼 보스. 아니, 자미엘은 보스 자리 하나 내줘야 돼요. 지금 여기 이렇게 길바닥에서 나돌아다닐 애가 아닌데 이거 보세요. 웬만한 보스도 나가 떨어진다는 돌격강타의 마지막 공격을 받고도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다운조차 당하지 않는다는 거. 야, 이거는. 근데 심지어 여기에는 자미엘이 10마리 있지 않나? 으차! 이런 공격 패턴이 있는 것도 이제 알았네. 얘도 강공격 모션 있구나. 막아! 와, 꿈쩍도 안 하네? 맞아, 이거? 이거 밸런스 이거 맞습니까? 어떻게 지문석 방패 돌격 강타가 저 친구도 눕히지 못하면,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밀어붙여, 밀어붙여! 그렇지, 방패로 맞고 밀어붙여! 떨어뜨려버려, 떨어뜨려버려. 됐어. 이 발구르기는 방패를 못 막나? 막아지네. 그렇지, 그렇지. 바로 막아! 그렇지. 맞고? 잠깐만, 맞고? 에? 용부터 잡고 비부절을 얻으러 갑시다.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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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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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랄랄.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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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안 넘어지나? 어? 아, 딜바, 씨. 에? 진짜 구라치지 마, 진짜. 아, 말도 안 되는 짓이야, 이게. 오! 물릴 뻔했다. 꼬꼬 당할 뻔했다. 방패소년단 화이팅! 방패소년단 화이팅! 1대6을 이렇게 깨버린다. 진짜 싸움 잘한다, 이거. 아, 이거 터지는데. 아, 불, 불, 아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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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몸통을 노려. 아! 어디가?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여기서 심지어 원거리 공격을 날려. 저거 AI 맞아? 더블 원거리 공격은 너무한 거 아니요? 이거 뭐, 야, 뭐 이거 두 대 아니, 저거 두 대 맞았는데 죽어? 데미가 또 죽였단 검은 칼날이면 어떨까? 으사! 지금이 기회야!
무빙을 쳐! 이게 사람이지! 아, 와. 힘들었다. 불의 거인도 이거보다 쉽겠다. 방패로 다단히트 들어가면은 발목 바로 와장창 되고, 발목 아프다고 앵앵거리고 있을 때 또 한번 와장창 해주면은 넘어지지 않을까? 누구나 맞기 전에 <laughs> 그런 거 생각하고 있다고. <laughs> 방금 이쪽 발을 들었으니까 이번에 이쪽 발 들 일이 없겠지? 어! 왜 이렇게 빨리? 어! 어! 안 해. 축복 먼저 찍는 버릇을 들여야 되는데 <laughs> 맨날 괜찮겠지 뭐. 이게 다 안일함, 이게 다 안전 불감증이죠. 안일함과 안전 불감증이 낳은 대참사입니다. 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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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는 싸우지도 말고 그대로 뛰어가지고 축복으로. <laughs> 땅 잃은 기사 개 아파 진짜. 여기 땅 잃은 기사가 제일 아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오, 어, 에, 아니야!
짜잔.
어떤 새끼가 여기서 죽었어. 나도 죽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저기서 축복 아니고 피덩이를 누르네? 축복 우선순위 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어? 프롬 새끼들 야갔어, 야갔어. 아니 눈 말고 축복! 아니 매형 여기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날 죽여라 그래. 어, 죽여. 나도 쪽수 맞춰, 쪽수 맞춰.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그렇지. 돌격 앞으로. 안돼 얘들아 방패 들어. 얘들아 방패 들어. 아이고 멤버 3마리, 4마리 탈퇴했네. 팅. 아, 어림없었지? 잠깐만. 왜 이렇게 세냐고, 왜 이렇게 세냐고, 너 왜 이렇게 세냐고. 이거 또 도읍에서 온 친구들은 또 다르거든요. 이게 저희도 수도방위 사령부가 이게 강해야 되듯이 로데이를 지키는 친구들은 또 다르거든요. 아 제발요. 친구 같아 미아르는. 야 미아르 또 데미가 자리 하나 줘라. 이렇게까지 잘 싸우는데 하나 주자. 들어가는 거야. 출혈 터지는 거지. 막는 거지. 가드 카운트 들어가는 거지. 구르는 거야. 어? 어? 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와 방금 진짜 찐텐으로 놀랐어요 진짜. 와 몰라, 그냥 제일 강한 애 꺼내. 아 그렇지. 가드하고 죽여버리는 거야 그냥. 아 이제야 좀 속이 풀리네요. 아 저 더러운 새끼 저거 진짜. 라단도 굉장히 멋있는 친구. 이 생각보다 이 스토리를 알고 보니까 매력적인 보스들이 꽤 있어요. 이래서 스토리 라인이 중요한 건데, 근데 이제 프롬은 스토리를 나중에 이제 유저들이 게임을 하면서 스토리를 알려줘야 이제 우리가 아 그래도 이 보스가 이런 사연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 그러면서 싸우면 지더라도 욕은 하더라도 매력적인 보스라는 건 알 거 아닙니까? 그 스토리에서 오는 매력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전혀 그런 걸 안 떠주니까 그냥 나중에 찾아봐야 되고 1시간짜리 영상 봐야 되고 이게 얼마나 불편해.
이게 그렇지. 이게 완벽한 타이밍이거든요. 아이고, 라곤 풀어라 이거 그냥. 넘어뜨려, 넘어뜨려. 안 넘어지겠지? 이게 경직도는 별로 안 높은가 봐요. 딜 자체는 상당히 세고 이게 묵직하게 생겼는데 무기가 아니라서 그런가 경직도는 별로 안 높은 것 같은데. 어? 안전구역이 있었는데 저 새끼 허벅지로 나를 밀어 넣었어. 이게 무슨 연계야? 허리 꺾기, 허리 꺾기. 자, 출혈만 터지면 된다 이거. 그렇지. 아, 완벽했어. 역시 뒷발이 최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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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방패, 아니 처음에 진짜 재밌었거든요. 처음에는 완전 좋았는데 이게 후반부로 갈수록 애들이 방패를 쉽게 맞아주는 패턴이 아니다 보니까 그게 빡치네. 그렇지, 그렇지. 와야디, 와야디. 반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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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이 자식아. 어? 이럴까봐, 이걸 갖고, <laughs> 가만히 있어. 눈치 못 챘다. <laughs> 쟤 눈치 못 챘다. 아! 아니야! 물약 빠른 거였는데. 으아! 어? 뭐야? 저격수존 있잖아? 꼬린! <laughs> 자, 트리가드부터. 좋아. 트리가드 사실 이걸로 껌이거든요. 그럼 이거 경직이 있어가지고 막타가 아무것도 스킬을 못 씁니다. 스킬을. 대가리? 깔끔.